날 따라와라. <laughs> 자기야, 일어났어? 왜 그래? 아, 무서운 꿈 꿨어? 이리 와. <laughs> 아유, 우리 자기 귀엽다. 이렇게 보니까 강아지 같은데? 응? 글쎄, 어젯밤에는 완전 장난이 아니던데? 강아지보다는 고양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우리 자기가 이렇게 갭 차이가 클 줄은 몰랐지. 할 때와 안 할 때와. 창피해? 뭐가 창피해. 난 우리 자기가 있으니까 편한 것 같은데? <laughs> 잘 때는 못 봤잖아. 이제 일어났으니까 봐야지. 응? 보기 싫어? 왜? 난 우리 자기 완전 보고 싶었는데. 약간 서운하다. 난 이런 게 서운해. 대체 왜 나만 이렇게 대시를 하는 걸까? 또, 또 아닌 척. 맨날 자기는 막 순진한 척 해놓고서 막상 딱 하면은, 어? 뭐, 사람이 변하는 것 같아. 또, 또 그런다 또.
응? 내가 할 수 있는 거라... 할 수 있는 거... 할 수 있는 게 뭘까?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자기 덮치는 거? <laughs> 그런 거 원했어? 뭐야. 한 가지만 해. 지금 완전 복잡한 거 알아? 우리 자기가 뭘 그렇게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어. 덮쳐달라는 건지 아니면 덮쳐지기를 원하는 건지 난... 아... 알아서 하라고? 그게 더 헷갈리는 거 알지? 일부러... 일부러? 또 그럴 거지. 아, 자기는 막 있잖아. 나를 이용하는 것 같아. 놀리면서 말이야. 어쩔 때는 싫다고 하질 않나. 또 어쩔 때는 왜 안 덮쳤나 그러고. 뭐 그게 밀당이라고 할 수 있으면 밀당이겠지. 하지만 난 밀당이 좋지 않은데. 그냥 무조건 당기는 거. 이렇게 말이야. <laughs> 왜? 좋으면서. <laughs> 글쎄, 이 상태로 뭐 할까? <laughs> 가끔 있잖아. 우리 자기랑 이런 얘기할 때마다 기대되는 거 알아? 오늘은 우리 자기가 덮쳐줄까? 하고 말이야. <laughs> 아, 모르겠어. 그냥 본능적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. 우리 자기가 어떻게 날 좋아하는지. 그런데 우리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? 지금 내가 덮쳐주길 바라는 게 아닌가 해서.
그렇게 할까?